태백선수촌 1.1km 남기는 구간에서 중계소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임도 좀 따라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꺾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오르시다 보면 여기 중계소 가는 길과 등산로로 나눠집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함백산은 최단 코스는 상당한 급경사입니다. 그래서 초보자한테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많이 쉬면서 올라간다면 정말 보지 못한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정말 멋있어요. 주위 경관이 그냥 동서남북 사방으로 뻥 뚫려 있어서 가슴이 확 트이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블랙야크 인증을 하시는 분들은 강원도까지 온 것, 태백산 유일사 코스 거기부터 타시고 그 다음에 함백산 최단 코스로 오시면 2일 2산 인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강원도 20대 명산 그것도 인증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같이 인증하면 되겠습니다.